성북구는 2013년 전국 최초로 유니세프 아동 친화 도시로 인증된 이후 2017년 재인증을 취득한 아동과 청소년이 함께 살기 좋은 곳입니다. 오늘은 성북구에 있는 청소년 문화활동 공간 4곳을 찾아가 청소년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요?
친구들이 와서 놀자고.
아는 친구가 소개해서.
인터넷도 잘 되고 재밌게 할 것도 많다고 와보자고 해서.
언니가 소개를 해줘가지고 여기에 와봤는데 생각보다 시설도 좋고
친구들이랑 놀기도 좋고 사진 찍기도 좋아서
추석 같은 연휴 외에는 맨날 와요.
맨날 올 정도로 좋은 이유가 뭘까요? 이곳은 종암동에 있는 청소년 놀터 방과 휴입니다. 여기 와서 주로 뭘 하고 놀아요?
친구들하고 같이 막 보드게임하고 피구 같은 거. 주방에서 그 음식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먹어요.
보시다시피 탁 트여 있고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게끔 되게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주방 공간을 활용한 쏘다부엌이라는 요리 프로그램과 프로젝터로 영화 볼 수 있는 바닥극장, 넓은 매트에서 아이들이 몸으로 놀 수 있는 리얼터치라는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암동에 위치한 청소년 놀터 미음미음입니다.
친구들이랑 이렇게 집 같은 곳에서 잘 놀지를 못하는데 이곳을 알게 되면서 친구들과 놀 수 있는 집 같은 분위기의 시설이라고 생각해서.
기억에 남는 경험 있어요?
친구들과 추워서 어디 놀 데가 진짜 없었었는데 마지막으로 여기가 생각이 나서
바닥에 온돌도 들어오고 그래서 좀 내 집처럼 일종의 아지트처럼 다른 친구들한테 방해가 되지 않은 범위 안에서 편하게 뒹굴거리기도 하고요. 예, 책을 보기도 하고요. 핸드폰도 많이 이용하고요. 만 12세 이상 청소년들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요. 아침 10시부터 밤 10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희한테 친절하게 대해주신 선생님분들 다 감사하고 여기 시설도 되게 좋고 사진 찍기도 좋으니까 친구들이랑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정릉 1동에 위치한 청소년 놀터 울섬입니다.
아는 친구가 소개시켜줘서
근처 학교를 다녀서 지나가다가 봐서 알게 됐어요.
시설이 너무 쾌적하고 큰 거울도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춤 연습하기에도 웬만한 연습실보다 괜찮아요.
이곳은 좀 의미가 있는 곳인데요. 건축기획학교라는 것을 청소년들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들만의 섬으로 만들자 해서 울섬이라고 지었습니다.
이곳에서 청소년들은 주로 무엇을 하나요?
전신 거울하고 전 프로젝트를 단체로 미리 이제 신청을 하면 대여가 가능하니까 무료 대여입니다. 영상을 통한 프로그램 활동도 같이 하셔도 됩니다.
이곳은 성북동에 있는 청소년 공부방 푸른마을입니다.
공부방에 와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 또 팀 프로젝트 같은 거 할 때
학년끼리 친해질 일이 많이 없는데 여기서 많이 친해지게 돼요. 다른 학교여도 친해질 수 있다는 거.
간식 같은 것도 먹기도 하고요. 또 선생님들이랑도 소통하는 그런 자유로운 공간입니다.
청소년 공부방 푸른마을로 오세요!
청소년 놀터 방가휴로 오세요!